다시 보고 싶은 책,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 일부를 소개합니다. 라만차의 햇살이 말라붙은 평야에 흘러내립니다. 그곳에 사는 몰락한 지주 알론소 키하노는 밤마다 촛불 아래서 기사도 소설을 뒤적입니다. 용맹과 명예, 약자 보호, 고결한 사랑, 책 속의 문장들이 그의 빈 방을 가득 채웁니다. 어느 날 그는 결심합니다. 세상이 비웃든 말든 나는 기사가 되겠다. 그는 스스로 이름을 새로 짓습니다. 돈키호테 데 라만차. 낡은 말에게도 거창한 이름을 붙입니다. 로시난테. 평범한 농가의 여인 알돈자는 그의 마음속에서 둘시네아라는 숭고한 연인으로 다시 태어납니다. 이름을 바꾸는 순간 그의 세계는 바뀝니다. 언어가 현실을 덧칠하고 해석이 일상을 기적으로 바꾸는 첫 장면입니다. 첫 원정길, 먼지가 자욱한 길 끝에 허름한 여관이 보입니다. 돈키호테의 눈엔 그것이 성입니다. 여관 주인은 이 괴상한 손님을 달래기 위해 장난삼아 서임식을 치러줍니다. 말 먹이통은 무기고가 되고 싸구려 물은 성배가 됩니다. 밤중에 그의 갑옷을 건드린 마부들과 다투다 매를 실컷 맞고도 그는 더없이 기쁩니다. 기사로 서임되었으니 이제 세상의 부정에 맞설 수 있다. 다음 날 그는 돌아가는 길손에게 억울한 일은 없는지 묻고 하인에게 채찍을 휘두르는 농부를 말립니다. 하지만 현실은 만만치 않습니다. 남의 집 일에 끼어든다는 이유로 되레 욕을 먹고 구해준 소년은 주인에게 더 심한 매를 맞습니다. 선의가 곧바로 선한 결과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, 길 위의 첫 수업입니다. 혼자서는 세상을 바꾸기 어렵다는 걸 깨달았을까요? 이웃 농부 산초를 설득합니다. 섬 하나를 다스리게 해주겠다. 달콤한 약속에 산초는 작은 당나귀와 함께 따라 나섭니다. 평야 끝에 풍차가 줄지어 서 있습니다. 돈키호테 눈엔 거인으로 보여 전쟁을 벌이다 땅에 나뒹굽니다. 땅에 나뒹구는 그에게 산초가 말합니다. 주인님, 거인이라니요. 풍차잖습니까? 돈키호테는 이 모든 현실과 모순되는 상황을 마법사들의 장난이라고 믿으며 산초는 이를 수습하기 바쁩니다. 해석 하나가 천지를 바꾼다. 우리는 모두 자기 이야기 프레임 속에 삽니다. 지금까지 돈키호테 일부 줄거리였습니다. 이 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Meta Bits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